깔끔해요. 어떡해. 보튜브 봤네 보니까. 됐어 이거. 말자 빨아라. 한번 따겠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했어. 말자 호흡 좋아. 박하늘. 어우. 뭐랑 할게요. 또 뭐랑 하나 뭐라 하지 마시고. 오늘 롤챔스에서도 이렇게 템트리 갔어요. 프로 선수들이. 연운에 모랑은 버프 돼가지고 깔끔하고요. 이 새끼를 따라가서 조져줘야 돼. 나이스 선별. 아, 약간 조금 무리하긴 했는데
학살 중
<laughs> 이제 뭐해. 약간 좀 킬 욕심 때문에 약간 좀 뭐란 거면 좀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좀 아쉽긴 한데 <laughs> 풀로 죽어버리기. 오, 보겸이 갑자기 잘한대. 또 앞에 시주니? 넌 뒤졌다 진짜. 한 새끼는 보내자 인간적으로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박살 내고 있고요. 아, 이즈가 확실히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 베인은 버려야 돼요. 이즈가 좋아. 이즈. 솔직히 보겸이 보즈리얼만 해도 다이아 계속 갈 텐데, 아, 돈까지는 안 돼요 여러분들. 잘해야 10억급이야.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뭐 던진. 야야 4명 오는데? 야야야야 뚱뚱뚱뚱. 아 씨발라.
적 더블 킬.
그럴 필요 없어. 뭐랑 있어. 비전이랑 뭐랑인데 뭘. 아 이거 좀 욕 먹어야 돼요 여러분. 채팅창 저 욕 좀만 해주세요. 3초 동안만 욕 존나 해주세요. 3초 동안은 욕 존나 해주세요. 3초 동안만, 3초 동안만.
죄송합니다. 3초 동안만 욕 존나 해주세요. 그만 그만. 아, 죄송합니다. 방금 전에 존나 심했네요 진짜. 아, 그만 그만 그만. 여러분들 이제 그만.
적을
아, 존나 심했어 방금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만 그만 그만. 존나 빡쳐버릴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만 제발. 이발 미쳤네. 아, 미쳤네 진짜. 아, 미쳤네 진짜. 또라이네 진짜. 클렉이 다 들어와 거기서. 존나 개씹 나이스. 와, 나 미친놈 같네. 급해? 지인 거기서 커팅을 해? 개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이애나 존나 잘 컸고 나 미친듯이 던지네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남이 있잖아 여기. 깔끔해요. 야, 잡어. 존나 맘에 안 들어 시작한 거. 전멸 없어? 에에에, 골감하고 이 새끼.
적이 적 triple kill.
미쳤다. 뭐하는 새끼야. 나머지 nice, 심 nice. Nice nice. 어그로 잘 끌었어.
Kill.
좋구요. 진짜 앞비전 안 쓴 게 어디냐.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비전 말하면 애들이 백핑 존나 찍네. 와, 알았어 알았어. 아, 존나 뭐라 하네. 아, 다이애나 한번 따볼라 했는데, 아, 존나 뭐라 하네. 와. 파랑이 추억. 아, bottom 가서 CS 먹고 물 하나 뽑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밉다. 내가 존나 밉다. 너무 깊숙이 들어가는. 야야, 코트코 빨리 가지마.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존나 무리하네 이 새끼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야, 트페 어디로 날라와? 트페 여기로 와야지. 트페! 트페! 야, 이 미친 보페 새끼야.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리 뭐 허둥지둥 가지고 top을 쳐야 돼 지금. Top 부셔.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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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할만해 이거. 할만해. 아, 바론 할만해 이거 진짜. 이블린 오면은. 어? 꺼졌어, 꺼졌어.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돼. 왜 안 쳐? 야, 씨발, 좆된 거 같은데? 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페. 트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씨발, 트페.
적의 전설적
아, 조졌네, 게임 이거. 아, 씨. 빼야돼, 빼야돼. 더 이상만 안 잘리면 돼. 할만해요. 뽕할 필요 없어. 됐어, 됐어. 잘 뺐다. 아, 뭐 한 방에 터져. 나이스. 이것도 고스타랑 한 번만 더 따주면은 이거 특별공 되겠는데? 자, 라위. 사람 존나 달라붙네. 아, 야, 나 좀 지켜줘라. 아, 좀 지켜주지. 아. 이거 이렐 빨리 해야 돼. 이렐 빨리 오. 이렐만 빨리 오면 돼. 이렐만. 암마 존나. 아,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진짜 절대 죽으면 안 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걸? 와! 트페! 트페! 이런, 씨.
습니다.
궁키다가 앞에 있는 적목 보고 궁켰네. 와. 아니, 내가 보기엔 방금 전에 분명히 루시안 잡으려고 궁켰는데 정면 앞에 3명 있으니까 죽인 거야. 야, 뭐해? 야, 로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렇지. 이게 살아갈 수 있을까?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일로 와봐. 나 카이팅 다 잡을게. 나 다 잡을게. 돌아서 와봐. 유혹해봐. 유혹해봐. 나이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와! 아, 진짜, 씨. 클레드여가지고 근접 존나 세요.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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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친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이렐 와라, 이렐 와라, 이렐 와라. 이렐 와라! 야, 이 씨발, 이게 뭐하냐?
당했습니다.
야, 이 미친 새끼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안 막을게요. 제가 뭐, 그냥 머리도 poking하다 끝낼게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게임은 끝날 것 같진 않아. 바로 안 먹으면은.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끝날 것 같진 않아요. 나 말자 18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말자 오잖아. 하나 빨자 빨아봐라. 안 끝나. 게임 안 끝나요. 이거 이블린 할만하다. 이블린이? 다 잡아야 돼. 이거 집에 보내면 안 돼. 집에 보내면 안 돼. 집에 보내면 안 돼. 병신아! 아니, 이걸 집에 보낸다고? 돌았냐, 진짜? 이거 집에 보내면 게임 못 이겨. 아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새끼 뭐하냐, 여기서!
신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렐리아 와. 나이스. 안 끝났어.
황금색.
트페 공어 있어야 돼. 트페 공어. 클레드 조심하자. 클레드. 뒤에서 갑자기 씨발 존나 이걸. 아, 잠깐만 이거. 야, 쭉 빼보자. 아직 1대1 교환이거든. 집에 가자. 아, 이럴 나이스. 2대1 교환 쭉쭉 빼자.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뭔 데미지야. 아씨.
마무리.
아. 인정. 나 때문에 지금 인정. 아, 진짜 앞비전이 물론 참사였어요. 절대 다시는 여러분들 앞비전 하지 않겠습니다. 아, 좀 초반에 좀 잘 컸다고 앞비전하다. 뭐야? 롤에서 추방당했네. 롤 클라이언트 꺼졌네. 아니, 롤 클라이언트 꺼졌어. 아니, 클라이언트 꺼졌어요, 지금. <laughs> 뭐야, 대박. 어?